빨리 와.
아!
왜 그런데, 다리.
어제 하체 운동 조지 갖고. 아! 아! 아!
아이고, 시끄러라.
아! 와, 엄청 오래됐는갑다. 차유 대라, 아무 데나. 야, 이거는 사람이면 다 붙는 거야. 이런 시험만. 주영이도 붙을걸.
주영이는 다 붙었으니까 지금 운전하고 있지.
아, 주영이도 붙었으니까 면허증 있는 거지. 하고 와.
그런다.
응. 잘하고 와. 화이팅. 오, 합격. 합격. 학과 합격. 오늘 바로 실기 되지?
아,
기역자 그것만 잘하면 된다. 다른 거는 쉬워. S도 쉽고, 딱 그 좀 신경 써야 될 게 기역자랑 나중에 이제 직선 코스 나오거든.
기역자. 어. 어. 응.
직선 코스 폭이 거짓말치 이만하다.
거기를 어떻게 지나가?
타이어 한 개만 딱 들어갈 수 있다.
그거 어떻게 들어가, 거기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 직선 코스 딱 진입하기 전에 여기가 직선 코스다.
어. 어.
예를 들어 이 줄이 직선 코스다.
어.
그럼 딱 진입하기 전부터 속도를 약간 올려야 돼. 이 직진 코스에 진입을 해서 속도를 내봤자 소용이 없다고. 약간 뒤에서부터 살짝 속도를 좀 내가지고, 어, 내가지고 가야 돼.
아. 들어가기 전부터? 아.
그 시티는 이 단 출발하면 돼, 이 단.
어.
그러니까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게 직진이랑 기역자.
응.
기역자는, 자, 기역자를 어떻게, 기역자가 제일 어려운데, 기역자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토바이 딱 타지?
기역자. 응. 어.
이 핸들만 꺾어가지고는 이 기역자가 통과가 안 돼.
어, 어.
좁아서. 몸이 같이 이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 잘 돼야 돼. 그래 안 하면 절대 안 된다.
한 시간 걸려서 왔는데 할 수 있겠나?
아니, 니 오토바이 안 타봤나, 한 번도?
타봤지?
뒤에 많이 탔다, 이가 니 어릴 때. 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네. 이거네, 이 봐라, 봐라. 봐라, 이거다, 기역자.
아, 좁다.
좁지?
아, 좁네.
좁다, 좁다.
에이, 너무 좁다.
그러니까 저기를 하려면, 저기서 이제 딱 누워야 돼.
어. 누워야 된다고?
살 누워야 된다고. 이래 약간 자듯이. 바로 잔다 생각하면 돼. 어?
<laughs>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바로 그냥 누워 잔다는 생각으로. 니 무슨 번호로 하는 건데?
그냥 내 찍고 싶은 거 찍는데?
느낌 오는 거.
어, 내 감을 믿는 거지. <laughs> 오천 원도 안 된다, 이래가지고.
이번 주에 로또 일 등이 됐어.
어.
뭐 어떡할 건데? 제일 먼저 뭐 할 건데?
제일 먼저 이 차 할부 갚아야지.
<laughs> 집 사네.
<laughs> 구조 이쁘요.
아, 시럽 넣었나?
아니, 실험 왜 넣는데, 다이어트 한 사람이.
응, 맞지? 당 덩어리. 어?
음.
맛있나?
음.
긴장만 안 하면 된다.
이 운전면허 시험이 긴장이 많이 되거든. <laughs> 와, 엄청 빨리 뛰는데.
오르막길 올라왔잖아.
긴장 많이 되는가 봐. 많이 뛰는데. 종이 줘봐. 니 이 번이네. 이 번 두 번째다, 두 번째.
빨리, 빨리 하고 가야지.
내가 내 기운을 줄게.
니 기분 받아도 되나? 아니, 그 면허란 면허는 다 있잖아, 맞지?
그래.
<laughs>
내 면허 한방 기운이다, 내.
자기 진짜 전부 다 한 방이가.
아니, 대형 두 번 떨어졌지.
<laughs>
그리고 필기 네 번 떨어지고.
진짜가.
어, 됐다.
아, 자기 진짜 사람 아니네. <laughs> 네 번 떨어졌으면.
자, 준비, 준비. 준비. 출발. 출발, 출발. 자, 기역자, 기역자. 기역자. 오. 와. 어, 합격. 합격, 합격. 합격. 감점 한 개도 없이 합격. 감점 하나도 없이 합격했다.
오호.
와, 잘하노.
아, 나 저거 해볼까? 이종소형 해볼까?
아, 됐다, 됐다, 됐다.
이종소형.
됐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종소형 남자 영역이다. 안 그래도 니가 시험 친다고.
응.
형님 또, 어, 어, 남자 영역에 여자 자꾸 데리고 들어온다면서.
뭐라더나. <laughs> 남자 형님이 들어온다고.
다회 형님. 이야, 여자들이 이렇게 면허증 두 개 갖고 있는 사람 잘 없을걸. 보통 이종 자동 한 개로 끝난다, 이가. 여자들은.
요즘, 아, 근데 일종도 많이 따더라, 여자들. 누나 봤지?
니처럼 감점 한 개도 없는 사람이 많이 없었어.
아, 소형으로 땄었어야 되는데. 이종소형.
이종 소형은 남자 영역이다, 진짜. 요새 면허증이 내가 운전 가능한 것도 뒤에 다 나와 있네.
근데 뭐까지 가능한데?
니 백이십오 씨씨 칠백오십 킬로미터 이하 견인도 할 수 있고, 사 톤 이하 화물차도 탈 수 있고, 버스도 니 운전자에 플러스 아홉 명까지 태울 수 있네.
어. 차는? 아, 견인, 어. 아. 어. 자기야, 사,
승용차는 전체 다 되고,
아, 사 톤이면은 어느 정도인데, 차가?
사 톤이면, 사 톤이면 앞에 저런 차도 운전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어.
어.
저런 거.
아, 저 정도.
어, 저거 할 수 있지.
어.
저거 삼 점 오 톤일걸.
저거 쓰레기차 같은 거지. 그럼 이제 그것만 남았네. 출해라.
대형견인인가? 야?
이제 대형견인만 치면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 니 대형견인 따면 내 진짜 다행이한테 아마 처맞지 싶다.
어. <laughs> 어, 남자.
<laughs> 십오로 한다 이가. 십오.
십오 뭔데?
시스타보이. 누나 품에 엉매가 산다면서 대형견인만 딱 따가지고 나는 오리지널 장거리 운송만 하고, 내가 봤을 때 니는 북한 갈 때 니가 가서 짐을 어 짐을 딱 실어오면 내가 볼 때 좋을 것 같아.
어. 어. 짐 떠오는 거야. 운송 자격증도 따야 되잖아, 그러면.
어, 운송자격증 따야지.
아,
운송자격증은 쉽고 솔직히.
아쉬워?
다음에 대형견인 컨텐츠로 한번 가보자.
학원?
학원 가야지 그거는. <laughs> 아, 헬멧 한 개 사야 되겠다.
좀 크다.
이 오토바이가 좀 이쁘다 이가. 아니 디자인 진짜 이쁘지 않나? 야, 지, 야 진짜 잘 어울린다 니한테.
간다.
어. <laughs>
어.
이제 이거 타고 장보러 다니면 되겠네.
그러려고 바구니 사라는 거 아닌가?
맞지?
바람도 쐬고 깨들 좀 바래. 간다.